일상을 여행처럼 여사미 김동엽입니다. 지난 10월에 울릉도를 여행하면서 보았던 아름다운 울릉도의 풍경 모습을 사진과 영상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이 다리는 수층교이며 도로가 태극 모양을 하고 있어요. 어두운 밤에 카메라의 느린 셔터를 이용하면 자동차의 궤적을 담아낼 수 있습니다. 이를 태극 궤적이라고 부른답니다. 근데 이곳에는 버스 정류장이 없어서 기사님께 내려달라고 부탁드려야 해요. 여행을 오는 손님이 많아서 저처럼 뚜벅이 여행자를 많이 이해해 주시더라고요. 수층교를 지나 도동항 방향으로 걸어가면 곰바위 터널과 사태감 터널이 나옵니다. 터널에 뚫린 구멍 사이로 보이는 바다 모습이 참 아름다웠습니다. 행남등대 전망대에서 바라본 저동항과 촛대바위. 저기 촛대바위 뒤쪽이 저동항이에요. 저동항 무지개 다리가 보이시나요? 무지개 색깔처럼 알록달록 예뻤어요. 근데 제가 갔을 때는 태풍으로 인해서 절벽에 있는 바위가 다리를 덮쳐가지고 다리가 훼손되었어요. 그래서 저동항 산책길 출입 금지를 하고 있었어요.
산책길 곳곳에서는 싱싱한 회도 먹을 수 있어요. 밤에 이곳에서 바닷소리와 함께 맛있는 회를 먹으면 참 운치가 있었겠죠. 저는 여기서 못 먹어봤어요. 다음에 꼭 가면 여기서 소주 한잔 하고 싶네요. 바다와 절벽이 만나는 길을 따라 굽이굽이 산책로가 이어집니다. 바위가 벌어진 틈을 따라 나있는 산책로. 그렇게 길진 않지만 뭔가 이 동굴을 지나가는 느낌을 선물해줬답니다. 바다 색깔은 역시 동해 바다인가 봐요. 너무 아름다웠어요. 행남해안산책로 절벽을 따라 길이 이어져 있어요. 파도가 높아지면 특정 구간에는 통제되기도 하니까 파도 높이를 잘 보고 여행하셔야 될 것 같아요. 독도 전망대에서는 도동항 여객선 터미널과 울릉도 군청을 비롯한 주요 관광사, 도동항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이곳은 케이블카를 이용해서 올라와도 되는데 저는 등산을 했어요. 한 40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뭐 할만했어요.
기상 악화로 독도는 못 가서 아쉬웠지만 하지만 곧 다시 와야 할 이유를 만들어 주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독도를 위해서라도 울릉도 한번 젊을 때 또 와봐야 되겠어요. 구름이 없는 맑은 날에는 이곳 전망대에서 저 멀리 독도가 보인다고 해서 독도 일출 전망대라고 하네요.
거기 내수정에서 석포로 넘어가는 길을 내수정
천부해중 전망대는 수심 6m에서 울릉도의 수중생물을 볼 수 있는 시설이에요. 삼선암은 천부리 앞바다에 있는 기암으로 울릉도 3대 비경 중 하나로 꼽힙니다. 근데 이 삼선암으로 가는 그 해안도로의 절벽이 너무 수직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저녁에 해가 지고 걸어가 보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 뭔가 이날 바람도 많이 불었는데 뭔가 바위가 떨어질 듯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실제로 그 해안도로에 큰 바위가 떨어진 자국이 있더라고요. 곳곳에 공사해놓은 아스팔트가 깨진 곳도 있었고요. 혼자 저녁에 걷다 보니까 그게 무서웠어요. 울릉도에서 유일한 넓은 평지인 나리분지. 분지 주변에는 500m 전후의 외륜산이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었어요. 그래서 카메라를 360도 돌려봤습니다. 투막집은 나무 기둥을 우물정자 모양으로 쌓아 올려 벽을 만든 집이에요. 가는 이엉을 촘촘하게 엮어 집 주변을 두르면 유독 추운 울릉도의 겨울을 버틸 수 있게 난방의 효과를 높일 수 있고, 더운 여름은 태양볕을 피할 수 있는 그늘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관음도에는 전망대가 세 곳이나 있는데 세 곳을 다 보려면 조금은 등산을 하는 기분이긴 하지만 조금씩 올라갈 때마다 내려다 보이는 경치가 너무 아름다웠어요. 보통 섬이라고 하면 이제 제주도로 여행을 많이 가는데 저는 이곳 울릉도만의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었어요. 물론 물가도 비싸고 교통도 불편하지만 그래도 매력적인 우리나라의 섬이라는 것은 확실히 깨달았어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